안녕하십니까. 은석학원 대동학원의 수학과 대표 강사이자 현재 은석학원 교무과장직을 맡고 있는 백영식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학원에 문의하시는 학생 및 학부모 여러분들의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을 추려서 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수강, 수강 형태로 말씀을 드리자면 그게 이제 종합반, 그 다음에 독학반, 그 다음에 융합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종합반의 경우에는 이제 국어, 영어, 수학, 탐구, 한국사까지 수능 전 영역을 정해진 수업 시간표대로 수강하여 수능을 대비하는 반입니다. 그리고 독학반의 경우에는 학원의 타이트한 총괄 관리를 받으면서 자기주도 학습 위주로 수능을 대비하는 반입니다. 어, 융합반의 경우에는 종합반과 독학반의 장점을 접목하여 자기주도적 학습을 진행하면서 본인의 취약 과목만 수준에 맞게끔 수강하여 대비하는 반입니다. 어, 그리고 종합반부터 융합반까지 이제 학업 수준에 맞게끔 영역별, 수준별 이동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본인의 영역별 수준에 이제 맞게끔 뭐 수학을 조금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학은 프라임반, 그다음 국어는 레귤러반과 같이 이제 영역별로 수준에 맞게끔 이제 현강을 수강이 가능합니다. 제가 실제 학생들을 이제 지도하면서 느끼는 부분은 이제 학급을 미리 정하고 수능을 대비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 뭐 그렇게 미리 정하고 어, 한 진행을 하, 하기보다는 어, 상담을 통해 본인의 학습 스타일과 교과적인 부분, 어, 부족한 부분들을 맞게끔, 그리고 좀 시기에 따라서 유연성 있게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사실 어, 오랜 세월 동안 재수종합학원의 경우에는 크게 세 단계로 진행을 해왔습니다. 뭐 개념 단계인 일 단계, 그리고 실전 훈련을 할 수 있는 이 단계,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능을 최종 마무리 정리할 수 있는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실 지금도 대부분의 입시학원의 경우에는 이런 삼 단계 구조를 시행을 하고 있는, 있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변화하는 수능 체제와 학생들의 니즈에 맞춰가지고 어, 올해부터 전면 개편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피피티 화면을 보시면 저희는 일 단계, 일 점 오 단계, 이 단계, 이 점 오 단계, 삼 단계, 그다음 파이널 단계까지 해서 총 여섯 개의 단계로 구분지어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조금 타 학원과는 다르게 차별점을 둔 부분은 일 단계와 이 단계 사이에 일 점 오 단계, 그리고 이 단계와 삼 단계 사이 이 점 오 단계, 그 다음에 삼 단계를 좀 타이트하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파이널 단계를 따로 둠으로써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능을 대비하는 단계 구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세분화된 단계 구분은 크게 두 가지 장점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금 더 타이트한 학습 관리를 유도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소홀해질 수 있는 유월 모의고사 그리고 구월 평가 모의고사를 대비하고 수능 직전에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대비를 해서 좀 집중, 집중적으로 수능 감각 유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 기간 동안은 전 교과쌤들이 해당 시험을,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위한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 교과 수업 수강의 탄력성입니다. 대개 상위권인 경우에는 이제 일 단계가 개념 단계라고 해서 독학이나 인강 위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어, 여기서 말하는 개념 단계라는 것은 저희가 고등학교 때 해왔던 내신 대비를 위한 교과 개념을 말하는 건 아니고 수능에 최적화된 수능 개념을 새로 다시 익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념 단계라 하더라도 상당히 배울 게 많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성향에 맞게끔 독학을 위주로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오 단계, 이 점 오 단계, 파이널 단계를 둠으로써 교과 수업을 수강을 할 수 있고, 교과 수업을 수강함으로써 학습 계획을 조금 더 예쁘게 본인의 니즈에 맞게끔 펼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단 제가 아는 걸로는 이제 서울의 몇, 몇의 이제 입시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 선생님이 담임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진로 진학 또는 생활 지도 교사 선생님들께서 담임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또 다른 경우에는 이제 교과쌤들이 담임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크게는 이제 담임 체제가 두 개의 체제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어, 두 시스템 다, 다 장점이 있습니다. 어, 교과 선생님이 담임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학생들이 교과 선생님이 담임을 하게 되면 이제 교과 학습적으로 도움을 상당수 받게 되고, 그리고 그런 장점이 있고, 어, 진학 및 이제 생활 지도 선생님께서 담임을 맡게 되면은 이제 진학 설계를 하면서 그 학생들의 멘탈적인 부분까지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두 체제 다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은 좀, 어, 담임 체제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좀 장점, 두 가지 담임 체제의 장점을 좀, 어, 이끌어낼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실시하는 이제 제도가 트리플 담임 제도입니다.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주간 시간 동안은 교과쌤이, 어, 학과 담임으로서 학생들을 관리하고, 그리고 교과적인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그다음에 야간 학습 시간에 생활 지도 선생님들이 담임 역할을 하여 멘탈적인 부분, 그리고 학습 태도적인 부분, 생활 관리적인 부분에 도움을 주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진로 진학 선생님은 학생 개개인마다 진로 진학 담임이 되어서 학생들의 진학을 책임집니다.
어, 저희 학원의 경우에는 이런 학과 담임, 생활 담임, 진로 담임, 트리플 담임 제도로 학생들을 관리하고 있는데, 많은 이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어떻게 이 부분이 가능하냐라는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어, 이런 부분이 가능한 이유는 타 학원과는 좀 다르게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소수 정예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학생의 정원수가 너무 많다 보면 학생들 개개인의 교과적인 부분부터 생활 그리고 진학까지 전반적인 부분을 관리하기가 힘들지만, 저희같이 소수 정예로 관리를 하면 학생 개개인의 많은 인력이 동원되어서 조금 더 세밀하고 그 다음에 관찰을 하면서 관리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요새는 소수 관리 학원이 인기가 많기도 한 건 사실입니다. 사실 뭐 저희 학원의 좋은 장점들이 조금 더 많지만 어 이렇게 조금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서
어, 경남에서는 은석학원이 유일하고요. 네. 부산에서도 거의 유일한 종합, 재수종합학원에서 유일하게 저희만 이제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단추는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마무리 작업에 들어가 거죠. 현재 N수생들한테 가장 이제 인기가 있고요. 그 다음 넘겨주시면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 이제 Connect, Bridge, Accelerator, Survival, 이게 재수를 한 학생들이 다 알 겁니다. 이게 우리가 Survival, Accelerator. 이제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삼십 회차 주간지고요. 그 다음에 Accelerator는 이제 이십이 회차 여덟 문제씩 들어가 있는 이제 미니 모의고사 형식이 되어 있고, 서바이버는 이제 육 모 이후로 출간이 되는 풀세트 모의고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 대동학원 은석학원에서 이제 신청해서 사서 공식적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이걸로 수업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우리가 선생님들이 또 연구를 해서 수업을 진행해서 목, 제 목표는 이겁니다. 위에 나와 있듯이 뭐 지금 현재 내가 만점과는 좀 떨어져 있는 게 아닌가 싶어도 만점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게 기본 기조입니다. 학원의 기조는 이 친구가 삼 등급이든 이 등급이든 일 등급 그 이상 백 점을 향해서 공부를 해야 한다. 이게 저희 학원의 교육관입니다. 그렇게 해서 최적화된 컨텐츠를 그걸 위해서 계약을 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전격적으로 교체가 돼서 진행이 되고요.
만점 프로젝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엔 학생들이 매월 모의고사를 치고 나서 해당 담당 교과 선생님께 각 시험 영역에 대한 피드백과 검수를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피피티를 보시면 각 프로세스 그리고 교과 담당 선생님의 실천사항, 만점 프로젝트 대상 학생의 실천사항이 나와 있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상위권 학생들이 실수하는 부분부터 자칫하면 놓칠 수 있는 부분까지 피드백을 받고 동기부여까지 받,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학생들이 매년 만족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상위권으로 갈수록 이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저희 학원의 고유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뭐 학생분들과 그다음에 학부모님들의 좀 궁금해하는 부분만 간추려서 어, 답변을 드리다 보니 사실 저희 학원에 좋은 프로그램도 많은데 어, 조금 아쉬운 그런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수능을 치고 나서 좀 좌절감도 느끼고 좀 상실, 상실감이 크실 텐데 다시 한 번 더 수능을 재도전하겠다라는 그 용기와 마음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거니까 학원을 믿고 그다음 저를 믿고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